오늘은 벽진면 전망 좋은 곳 땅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남서향의 전망이 아주 좋은 것이 가장 큰 특징이고요. 어, 땅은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눠져 있습니다. 자, 뒤쪽 그리고 중간, 밑, 밑에 쪽인데요. 제가 한번 찬찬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관리지역이라 주택 가능하고, 그리고 텃밭이나 뭐 휴양지 아니면은 뭐 컨테이너 놓고 농장 같은 걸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. 어, 뒤쪽은 산이고 앞쪽은 어, 탁 트인 그런 공기 좋은 곳이고요. 어, 덩그런 느낌입니다. 어, 땅의 오른쪽은 이렇게 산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고랑 파 놓았습니다. 반대쪽도 보시겠습니다. 반대쪽은 이렇게 어, 어, 계곡 구거부지라서 여기다가 건축은 불가능하지만 뭐 나무를 심거나 등등 여, 어, 자유롭게 어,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밑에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교통은 성주읍 그리고 벽진면 사무소에서 그렇게 많이 멀지는 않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내려가는 길 쪽에 이렇게 포장을 해 놓았고요. 이렇게 토목 작업도 조금은 되어 있습니다. 밑에서 바라본 느낌, 다시 밑으로 보겠습니다. 이렇게 물이 조금씩 흐르고 있고요. 포장은 저 밑에 공용 도로까지 되어 있습니다. 음, 평수는 칠백육십사 평이고 가격은 이십삼만 원으로 어, 괜찮은 편입니다. 넓은 평수에 그냥 한적하고 공기 좋고 특히 전망 좋은 곳에서 바라보면서 땅을 사용하고 싶은 분들은, 그리고 한 명뿐만 아니라 여러 명이서 땅을 공유하면서 사시고 싶은 분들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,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